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보험사랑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할 때 피해자가 보험사한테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진짜 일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다르게 얘기하는 방식들이 좀 있을 텐데 합의금을 적게 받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건지 좀 답답한 내용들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뭐 보험사하고 합의를 할 때 피해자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해봐야 손해만 보는 그런 말이 뭐가 있는지 한 두 가지 정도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아, 저도 빨리 끝내고 싶어요, 이런 취지의 얘기들. 뭐 치료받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좀 끝내고 싶어요, 이런 얘기들. 결과적으로는 어찌됐든 간에 합의를 빨리 하고 싶다는 그런 이야기죠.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 보험사한테 합의 의사를, 합의를 할 생각이 있다, 이런 의사를 비추면 합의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빨리 끝내고 싶다 말하는 것도 합의 의사 아니냐, 그 말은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합의 의사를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오늘은 그냥 이야기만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끝내고 싶다, 뭐 치료받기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보험사에서는 아, 이 피해자는 <laughs> 치료받을 생각도 없고 그냥 사건 빨리 끝내고 싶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보험사는 뭐 전혀 뭐 아쉬울 게 없으니까 그냥 적은 금액에 합의금 후려치려고 하겠죠. 이렇게 말하면 합의금 얼마 받을 수 있는지 저도 좀 궁금한데 굉장히 적은 금액일 거예요. 그래서 합의는 내가 조급하게 굴면 무조건 손해본다 법칙이죠. 두 번째는 그냥 합의금 얼마든지 괜찮으니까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이거 그냥 합의 포기하겠다는 거잖아요. 보험사 담당자 믿고 담당자가 알아서 다른 사람들만큼 챙겨주겠지 하고선 전적으로 보험사 담당자한테 합의에 대한 거를 다 맡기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담당자가 아, 이분은 정말 진실하신 분이구나, 그래서 내 합의금을 내가 여태껏 지급했던 최대한의 금액으로 지급을 해줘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만약에 제가 보험사 담당자라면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렇게 솔직하게 툭 까놓고 얘기하시니 저도 툭 까놓고, 원래 이런 부상이면 다른 피해자분들 제가 삼십만 원 드리고 있는데 선생님은 특별히 이십만 원 더해가지고 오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요즘에 교통사고 나서 오십만 원 받고 합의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아마 안 계실 것 같은데 뭐 이런 결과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보험사고 이야기를 할 때 진짜 도움 일도 안 되는 말, 진짜 제가 생각을 할 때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말 두 가지를 좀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보험사랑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합의금도 달라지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하시면서 합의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